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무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엘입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아, 리더답네요. 예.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호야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성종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상남자로 돌아온 성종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 동우 씨.
네, 어떤 여자한테 모든 걸 다 걸 수 있는 남자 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시선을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 리얼리티에 맞춰서 표정과 동작 부탁드립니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많은 플래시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피니트 멤버들 그렇게 무대에 많이 섰어도 또 오늘 긴장되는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예. 동훈 씨 조금만 자제해 주시고요. 예. 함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톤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정면을 봐주시고, 우리 이번에 혹시 뭐 포인트 안무가 있거나 좀 강렬한 예, 동작을 한번 볼까요? 자, 좋습니다. 모두가. 자, 정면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 배드의 키포인트, 예, 자세가 되겠네요. 자, 자, 자세 바꿔서 왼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시선을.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을 보고 한 번 더 바꿔볼까요? 자, 지금 동우 씨가, 동우 씨 죄송한데 조금만 안쪽으로. <laughs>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보고요. 자, 우리 인피니트 멤버들 이번 앨범 대박 기원을 바라면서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자, 리얼리티 파이팅! 감사합니다. 저기 <laughs> 성열 씨 사진 촬영인데 그렇게 계속 팔을 흔들면 예, 예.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시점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정말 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앨범을 내게 됐는데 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